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그룹 에스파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에스파가 첫 미니 앨범 Savage로 파워풀한 매력을 선사합니다. 이번 앨범에 수록된 신곡 예삐 예삐는 deep house, trance, synthwave, trap 등 여러 장르를 넘나드는 에스파의 다채로운 음색을 한 곡에 담아낸 댄스곡으로 가사에는 남들의 평가보다 스스로를 아름답다고 생각하면 행복해진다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담아 사람들의 기대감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또 다른 수록곡 Iconic은 에너제틱한 드럼 사운드와 반전 있는 곡 전개가 돋보이는 댄스곡으로 자신감 넘치는 포부를 담은 가사와 어우러진 에스파의 톡톡 튀는 보컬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에는 타이틀곡 Savage를 비롯해 세계관 스토리를 담은 아이너지, 파워풀한 댄스곡 I Will Make You Cry 등 총 여섯 곡이 구성되어 있어 다채로운 색깔을 만나기에 충분한데요. 에스파는 지난 삼십 일 영 시 각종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멤버 윈터와 닝닝의 환각퀘스트 투 티저 이미지를 오픈해 강렬한 비주얼을 선사하며 새 앨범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감을 증폭시켰습니다. 한편 에스파의 첫 미니 앨범 Savage는 시월 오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음악 사이트에서 음원이 공개가 되며 같은 날 음반으로도 발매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은 지난 삼십 일 걸그룹 에스파와 광고 모델 계약을 체결하고 케이비와 에스파의 만남을 담은 티저 영상을 공개해 사람들의 화제를 모았습니다. 에스파는 현실과 가상의 경계를 초월한 혁신적인 개념의 아티스트 그룹인데요. 지난해 십일월 현실 세계 멤버 사 인조와 이들 각각의 아바타 아이가 함께하는 세계관을 공개하며 파격적인 데뷔를 선보인 바 있습니다. 데뷔곡인 블랙맘바가 K-팝 그룹 데뷔곡 뮤직비디오 최단기간 오십일 일 유튜브 조회수 일억 뷰를 기록하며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미국 피플지의 Emerging Artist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지난 오월 발표한 후속곡 Next Level이 국내외 주요 음원 차트 정상을 차지하며 대세 걸그룹으로 급부상했는데요. 이날 공개된 케이비와 에스파의 만남 티저 영상은 에스파가 허인 케이비국민은행장의 초대를 받으며 시작되고 있습니다. 에스파는 가상세계 통로를 통해 케이비의 디지털 세계로 건너와 메타버스에서 활약 중인 아이, 에스파를 소환해 함께 미래 금융 세상을 만들어 나간다는 이야기를 선보이는데요. 티저 영상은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 케이비국민은행 공식 에스엔에스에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케이비금융그룹 디지털 혁신 부문장을 겸임하고 있는 허인 케이비국민은행장은 이례적으로 티저 영상에 참여하며 케이비금융그룹 전체를 대표하여 케이비의 디지털 혁신 의지를 표현했는데요. 또한 허인 은행장은 Z세대에게 동시대인으로서 공감과 경청을 통해 다가서겠다는 의지를 영상에서 나타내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에스파는 먼저 Z세대를 위해 새롭게 개편되는 케이비국민은행 모바일 플랫폼 리브를 대표하는 모델로 미래금융의 주역인 Z세대와의 소통을 위해 활동하는데요. 향후 에스파는 글로벌 시장에서도 케이비국민은행을 대표하는 모델로 활약할 예정입니다. 케이비국민은행 관계자는 미래 금융 세상을 향한 새로운 시작과 넘버원 금융 플랫폼을 위한 도전을 에스파와 함께하기로 했다며 케이비국민은행과 에스파가 함께 펼쳐나갈 미래금융의 스토리텔링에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그룹 에스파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에스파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